얍. 퍼져라, 퍼져라. 음. 음, 저건 뭘까요? 라이트, 음? 뭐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쳐보겠습니다. 어, 뭐야? 유에프오야? 아무튼요. 딴 의문의 비행물체. 진짜 의문이에요. 처음 보네요, 저거는. 자, 다음 파워문은, 자, 다음 파워문이 어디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라고 써있는데, 음, 뒤쪽인가요? 아하, 저기 딱 보이네요. Oh my god! 자, 절벽 뒤에 몰래 몰래를 얻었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있는 곳은 계곡, 여기 제일 끝에 중앙에 있는 곳입니다. 저기 몰래 있는 개구리를 가져와가지고 여기에 오면 점프하고 이 단 점프를 하면 개구리로 높이 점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구리를 저 멀리서 가져간다는 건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얻기 위해서는 가져와야 합니다. 자, 다음은 여기 정 가운데 있는 호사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이거는 대충 감이 오겠죠? 야호! 일단 모자가 없으니까 방심하지 말고. 얍, 얍. 자, 달 왕국에서 똑딱 챌린지 이를 얻었습니다. 자, 얘한테 이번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해보자. 구십 점 이상. 와, 좀 기준이 높네요. 아무튼 맨 처음부터 실수만 안하면 할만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음, 시간도 많으니까 대충 이 정도? 어, 뭔가 잘하는 것 같아요. 뭔가 잘하는 것 같아요. 뭔가 잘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구십육 점 얻었습니다.
따단. 자, 또다시 월면에서 워킹을 얻었습니다. 레이싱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다고 하네요. 이제 여기서도 마지막인가? 아니면 버섯 왕국에 또 따로 있나? 아무튼 엉큼엉큼 레이스 달의 왕국 마스터컵입니다. 이번에는 깔끔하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은 약간 좀 점프를 하면 늦게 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구르기를 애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달린다. 자, 여기에 또 타고 가겠습니다. 쭉 점프. 오, 오케이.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꽃이 있죠? 꽃을 먹고 앞으로 쭉 갑니다. 오, 아우. 어, 이거는 좀 이게 없는데? 아무튼 뭐 여유롭게 가고 있죠. 그래도 아직 골든 개도 없고. 아, 하나, 둘, 오, 벌써 왔어? 셋. 하지만 제가 일 등입니다. 따단. 오, 뭐야. 짠. 아, 근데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아마 이, 삼 초 차이로 졌을 수도 있다고 판단하네요. 자, 어마어마하게 빠르더라. 자, 파워문을 받아. 무슨 선물이야. 짠. 자, 달의 왕국의 마스터컵을 얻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따단 아래쪽에 이 벽에 있는 픽셀에 들어갑니다. 딴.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 이번에는 운표를 가지고 파워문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뭔가 긴장되네요. 됐다. 어떻게 내려나? 어, 아래에서부터 오, 이거는 데미지 없겠다. 어쩔 수 없고. 여기서 지금, 아, 그냥 데미지 먹어. 데미지 먹어도 상관없어. 딴, 이렇게 하면 파워문이 나오네요. 자, 가벼운 몸으로 운표 모으기를 얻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이라고 써있는 데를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라고 써있는 곳은 이쪽 오데세이어 바로 뒤쪽에 보면 꽃이 있습니다. 꽃을 타고 위로 올라가면 들어갈 수가 있죠. 가자. 오케이. 되게 독특하게 생겼군요, 여기는. 가운데가 무중력이겠죠? 딱 보니까.
이거 점프하면, 아, 와, 신기하다. 그러면 이쪽으로 점프하면, 어이구, 점프하면 아래로 내려가고, 이거는 가상의 우주? 달 같은 역할을 한다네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나? 바깥쪽에 바깥쪽에 크게 없고, 어, 이건 뭐, 아, 어, 아, 오. 일단은 이런, 어, 점프. 숨겨진 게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위쪽에 뭐 있다. 아, 있네. 그러면 저기로 올라가려면 일단 여기로 나가면 떨어지겠죠? <clears throat> 자, 어, 밟아주고. 와우, 저걸 어떻게 올라가지? 점프. 아, 원래 못 올라가네. 우와우와, 돌아오지 마. 자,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해서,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네요. 그러면 일단은, 어, 뭐야, 일단은 이거를 얻어놓겠습니다. 자, 첫 번째 Center of the Galaxy를 얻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Y에서 쭉 점프. 아, 된다. 오케이, 됐다. 여기 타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가지고 달의 역할을 타고, 아, 저 가운데 있는 게 좀 힘드네. 일-, 일단 파워문 근처는 무조건 붙어있네요. 자, 갤럭시 끝에서를 얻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달의 왕국 마지막 파워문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죠. 어, 어, 무중력이네. 오, 오, 아, 무중력인 거 잘 쓰면 좀 좋겠다. 이렇게 되네, 되네, 되네. 역시 무, 약간 이번에 무중력이 컨트롤 좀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다양하게 좀, 이거는 점프 잡고 싶어, 잡고 싶어. 죽어. 아! 까비. 일단 그냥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아니, 무시하면 안 되고. 으짜. 아, 죽어라! 자, 죽었고. 음, 여기 아, 아까 보니까 위에 뭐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여기서 가만히 있고, 그리고 올 때쯤에 점프, 그리고 바위를, 오케이. 그리고 가운데쯤에 뛰어가지고, 어, 어, 오, 됐다, 됐다. 우와, 하하. 딴. 자, 깔끔하게 추 위에 추를 얻었습니다. 미스터 추. 오케이. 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죽을 뻔했다. 그리고 이거는 무중력쯤에 대충 이 정도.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 이건 뭐야? 밟고 올라가. 따단. 자, 커다란 추를 지나를 얻었습니다. 여기서 안 죽겠지. 따단. 자, 마리오에서도 이렇게 성당 분위기를 내는 게 아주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상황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제 파워코인 오십 개, 그리고 파워문도 총 삼십팔 개를 다 모은 상태입니다. 차례대로 이게 정리를 하려고 열심히 했고, 이거를 보고 여러분의 공략 파워문 구백구십구 개를 목표로 하는 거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보석왕국 아니면 이제 그 다음 달의 왕국이 있었는데 그거를 도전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아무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